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경북대학교 시국선언 연사로 선 오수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경북대는 대구에 있어서 그런지 대진연들이 쳐들어오지 못했는데요. <laughs> 그래서 좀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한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네, 그래서 대구 분들이 여기 많이 계실 줄로 생각이 되는데요. 대구 분들은 <laughs> 저희 경북대에 이렇게 대진연 못 쳐들어온 점에 있어서 되게 자부심을 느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우리 선배님들께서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셨는데요. 여기 올라와서 그냥 제가 평소 하고 싶었던 얘기 한마디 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은 어떤 나라입니까? 저 무도한 북괴가 침략으로 저 무도한 북괴의 침략으로 인해 저희는 참혹한 전쟁을 겪었고 폐허가 된 땅에서 다시 일어나야 했습니다. 살 길을 찾아서 수많은 이들이 머나먼 타국으로 떠나 목숨을 걸고 노동에 나섰고 월남전에 참전해 값비싼 희생 속에서 외화를 벌어왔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피와 땀으로 일군 것이 바로 오늘날의 대한민국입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젊은이들한테 대한민국은 어떤 나라일까요? 저희 파독 광부로 가셨던 저희 동네 할아버님께서는 독일에 방문했던 대통령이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해요. 우리 후손들만큼은 여러분처럼 다른 나라에 팔려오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이런 약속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 약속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대통령님과 온 국민이 땀 흘려 노력하고 그래서 마침내 대한민국은 세계가 주목하는 경제 기적을 이룬 경제 기적을 이루어 우리 젊은이들이 더 이상 외국에 팔려나가 고된 노동을 하지 않아도 될 만큼 성장한 나라에 살 수 있게 됐습니다. 이렇듯 우리 선배님들의 피와 땀으로 만들어진 나라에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 젊은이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대한민국 전국 대학의 들불처럼 퍼지는 시국선언을 통해 우리나라가 어떻게 만들어진 나라인지 유념하고 우리나라가 어디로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해 깊게 고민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은 쉽게 얻어질 수 없는, 아니, 쉽게 얻을 수 없었던 값비싼 희생의 결과라는 것을 유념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유와 번영은 결코 쉽게 주어진 것이 아니며 이 땅에 깃든 희생과 노력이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대학가 곳곳에서 퍼지는 시국선언은 이런 선조들의 희생과 노력의 결과라는 것을 잊지 않고 망국의 길로 나아가는 나라를 지켜내겠다는 다짐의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다짐을 바탕으로 앞으로의 대한민국은 더욱 위대하게 뻗어 나아갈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감사합니다.